오늘 신영복 콜로키움 2024년 두 번째인데요. 아마 가을에도 한 번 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래 1년에 두 번 이상은 하자라고 해서 지난 봄에 이어서 오늘 시작을 하겠습니다. 저는 사회를 맡은 백원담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콜로키움은 저희가 신영복 함께 읽기라는 대학원 수업이 있는데요. 거기에서 수업을 하시는 내용들을 조금 공유를 하자라는 의견이 있어서 그런 것도 있고, 또 이제 신영복 사상화를 제가 계속 주장을 하고 있는데, 거기서 이제 임기찬 선생님이 문체의 미학에 대해서 지난번에도 더불어 신영복 다시 읽기에서도 글을 쓰신 것도 있고, 그래서 오늘 신영복의 포스터에는 언어미학으로 되어 있는데 임기찬 선생님 문체미학으로 다시 정정을 하셨네요. 예. 임기찬 선생님은 저희 학교의 명예교수, 성공회대 명예교수시고 문학평론을 하셨고 주로 이제 카프 문학 연구를 오랫동안 해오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특히나 신영복 선생님의 제가 아까 물처럼 글을 쓰셨다고 얘기를 드렸는데 이 산문미학이 갖고 있는 의미를 중국에서는 시와 산문, 시와 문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는 시언지 뜻을 말하는 거, 하나는 기사와 이부정신이라고 해서 그것을 추구를 하는데, 신영복 선생님께서도 이제 독특한 문의 미학을 가지고 계신데 그것에 대해서 노신적이기도 하고 또 선생님 독창적인 것이 또 있고, 그래서 그 부분을 좀 더 톱파봐 주시는 그런 자리로 하겠습니다. 지금 이 PPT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PPT를 여기 지금 인쇄물이 있거든요. 가지신 저희 바깥에 지금 인쇄가 되어 있으니까 가져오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 토론을 모신 선생님들을 잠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우이인문학연구소장을 맡고 계신 최영무 선생님,
예, 안녕하세요. 예.
그리고 인하대 <clears throat> 명예교수이시고 문학평론가이신 김명희 선생님입니다. 또 더불어숲 이사장이시면서 성공회대 교수이신 김창남 선생님, 예. 그리고 이제 동아시아 연구소장이신 윤영구 선생님 지금 수업 중이라서 좀 이따 오실 것입니다. 예, 그리고 많은 분들이 와주셨는데 우선 발제가 길어서 좀 먼저 듣고 그리고 토론을 시작하기로 하겠습니다. 임찬 선생님 좀 해주시죠. 마이크 쪽에 가지고.
예, 오늘 발제를 맡은 임규찬입니다. 그 제목이 지금 분열돼 있어요. 정확하게는. 그러니까 크게 쓴 제목이 원래는 제가 하고자 했던, 그리고 뭔가 좀 생각 요즘 했던 부분을 제목으로 표시한 거고, 두 번째가 일종의 이제 주어진 제목인데, 그것도 한 번은 보니까 언어미학으로 왔고, 한 번은 문체미학으로 왔고, 그래서 이 분열부터가 뭔가 안 좋은 징조인데, 오늘 내심 이 발제 준비하면서 정확한 제가 성격을 잘 파악을 못 해가지고, 이제 어느 수준에 어떻게 좀 준비를 하는 게 좋을까 하는데, 다만, 저도 신영복 선생님하고 깊은 인연도 있고, 나름 다시금 요즘 저도 신영복 선생님을 좀 많이 읽는 스스로가 독서 범주 안에 많이 들어와 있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고민된 지점들을 어쨌든 좀 후학이 좋은 방향으로 어떻게 이 부분을 좀 모색해 볼까 하는 그런 고민들이 있어서 어떤 이번이 그런 좋은 기회다 생각해서 제가 생각했던 바를 더 중점으로 사실은 이야기하고 싶고, 언어나 문체 부분은 그런 점에 비해서는 아직은 좀 사소한 부분이라는 판단이 들어서 약간 좀 가볍게 좀 생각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제가 제목을 이런 아래를 문체미학을 저렇게 따옴표를 쳐놨어요. 그러니까 어떤 세상을 이제 신영복 선생님 떠나셨고, 우리한테는 이제 신영복 선생님의 글과 작품이 남아있는 그런 어떤 상황에서 이제 그것을 다시금 어떻게 산 육체처럼 만들까, 그런 점에서 저는 문체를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생각을 하기로 했습니다. 일반적으로 문체 그러면 가벼운 기법이나 수법이나 이 겉으로 드러난 언어상의 그런 부분들을 연상하기 쉬운데, 신영복 선생님은 그런 생각이 전혀 아니셨기 때문에 오히려 가장 중심은 오히려 문 자체에 대한 그런 부분들을 한번 좀 생각해 보자 그렇고, 또 미학이란 말도 얼핏 들으면 굉장히 고리타분하고 또 뭔가 본질과는 좀 부차적인 그런 문제 생각하지만은, 신영복 선생님은 뭐 잘 아다시피 미를 아름, 깨달음으로 봤단 말이죠. 그걸 본질로 생각을 했고, 그래서 이 역시 이 용어를 자체를 가지고 크게 생각해도 이 제목이 결코 분열된 건 아니다. 그래서 두 번째 제목을 제가 다시 통합을 일종의 좀 시킨 것입니다. 저도 그런 각도에서 한번 이 발제를 준비했다는 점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건 곰곰 생각하다가 제가 오늘 이 자리가 어쨌든 뭔가 신영복 선생님을 다 생각하시는 분들인데, 이러저런 자료 찾다가 왠지 이 부분이 자꾸 저한테 맴돌더라고요. 2015년에 선생님이 대담에서 바로 잘 아는 이제 더불어숲을 설명하는 그런 어떤 이제 대목이고, 어느 누구한테나 익숙한 그런 부분이죠. 거기에 역사의 장기성과 굴곡성을 생각하면 가시적 성과나 목표 달성에 과도한 의미를 부여하지 말고, 이게 이제 핵심이겠죠. 과정 자체를 아름답게 자부심 있게 그 자체를 즐거운 것으로 만드는 게 중요하다. 그래야 오래 버티니까. 작은 숲 공동체를 많이 만들어서 서로 위로도 하고 작은 약속도 하고 그 인간적인 과정을 잘 관리하면서 가는 것. 그러니까 오늘 이 자리도 저는 분명 그런 자리라고 생각하고 또 그런 자리가 어쨌든 만들어야 된다 하는 이제 그런 생각을 강하게 들어서 어쨌든 이걸 저도 좀 염두에 두면서 어쨌든 오늘 발제를 조금 계속해 나가고 싶다 하는 마음에서 맨 앞머리로, 맨 뒤에 뒀다가 앞머리로 제가 좀 돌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신영복을 어떻게 만나야 할까? 네, 이게 저는 분명 이제 오늘의 제가 방점을 두었습니다. 그래서 이 다음 날 맨 끝 무렵에 가면은 저 구절이 굉장히 인상 어쨌든 깊죠. 저게 일종의 양명학, 강화학 이야기하면서 오랫동안 저류에 흐르다가 다시 부활하는 그 어떤 장면을 연상하는 부분이 결과에 크게 보면은 신영복 선생님이 또 고전에 대한 생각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어쨌든 저런 보이지 않는 이런 어떤 노력들이 결과적으로 아까 선생님 이야기대로 가시적으로는 금방 드러나지 않더라도 또 그런 부분들이 밀알이 되고 씨앗이 되고 그래서 뭔가 만들어내는 그런 과정. 그래서 그런 부분을 오히려 우리가 뭔가 체념하고 그런 부분이 아니라 오히려 적극적으로 어떤 형태든 간에 그걸 아름답게 만드는 그런 과정들이 좀 필요하다는 부분들을 이야기를 했고, 신영복 선생님도 이런 맥락에서 한번쯤은 좀 생각을 해보자 하는 것이 먼저 신영복 선생님 발언 속에서 제가 지금 꺼낸 것이고, 그 다음에 이것은 제 이제 어쨌든 역사를 생각할 때 요즘 가장 많이 좀 이제 고민하는 방안을 잘 말해준 것 같아서, 그 니체가 이 역사 관점을 크게 기념비적 관점, 골동품적 관점, 그리고 또 하나의 관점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보는 것은 제가 두 관점에서 일단 이걸 이제 제시를 했고, 아마 뭐 이제 저 말 자체에 금방 연상이 되죠. 예. 그러니까 기념비적 관점은 말 그대로 큰 인물, 큰 작품, 예. 한 시대의 핵을 긋는, 예. 우리 또 정신사든 역사상에서 우뚝 선, 예. 그다음 우리가 이야기한다면 또 고전도 이런 어떤 반열이 드는 부분이고, 근데 이제 골동품은 뭐겠습니까? 잘 모으는 것이죠. 그리고 거기에 잘 그 위치를 부여해주고 보존하는 그런 형태. 예, 그런데 대부분 우리가 이제 학술 이런 이야기 나오면은 간단히 말하면은 골동품적 관점이라는 거죠. 예.
그리고 어떻게 하면 잘 그대로 유지해서 거기에 어떤 의미를 부여하고 시대에서는 어떤 한계가 있고 이런 식으로 차곡차곡 채워나가는 이런 어떤 방식. 근데 기념비는 아니죠. 언제든 현재로 우리 눈앞으로 소환되어 나와서 뭔가 우리한테 자극을 주고 창조의 힘을 주는 그런 대상으로 바라보느냐. 그런데 저는 이제 우리 과거 뭐 학문사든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면은 전체적으로 골통부정 관점, 크게 보면 이제 실증주의적이겠죠. 네. 그런 부분에 지나치게 매몰려서 허우적대고 있다. 그리고 큰 작품에 대한 큰 논의들이 다른 나라들에 비해서는 확실히 형격이 좋고, 또 역으로 이것은 제가 어쨌든 신영복 선생님 옛날 이제 한번 어느 글에서 그렇게 이야기했는데요. 우리 사회에서는 이상하게 큰 인물을 큰 인물 대접을 잘 못한다. 네. 그런 부분도 뒤집어 이야기하면은 골통부정 관점에서는 다 엇비슷한 수준으로 배열을 해버리고, 네. 그 속에서 적당히 배치해버리는 그런 형태의 이슈가 나는 거예요. 이제 그런 점에서 우리는 신영복을 어떻게 만날 것인가. 저는 이제 일단은 기념비적 관점에서 신영복 선생님을 아주 좀 깊게 한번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이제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뒤에 제가 추가로 니체 이야기를 했는데, 나중에 이 부분은 제가 별도로 이제 비판적 관점이라고 하는 부분들을, 니체는 세 가지를 이야기했어요. 근데 니체도 이 세 가지의 우열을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역사에 다 나름의 기능이 있고 각각이 조금 과하고 문제가 생기면 다 뭔가 파탄을 일으킨다. 이런 어떤 부분들을 다 이야기를 했는데, 어쨌든 제일 중요하게 생각한 것은 역사에서는 조형력이다. 우리가 우리 시대에 맞게끔 새롭게 뭔가를 만들어 나가는 것, 변형시켜 나가는 것, 그런 창조의 동력들을 부단히 만들어서 현재의 내 것으로 만들어 나가는 이것이 이제 가장 중요하다는 그런 관점을 어쨌든 니체 이야기를 했는데, 저도 이제 이런 점들을 조금 주목해서 이 발제 좀 보고 싶다 하는 부분을 이 부분에 좀 언급을 했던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신영복 선생님이 좋아하시는 글귀고 우리가 여기저기서 많이 본, 특히 이제 뭔가 떠나보내고 이별하고 이런 어떤 과정들에서 가지고 이제 많이 들었던 말이 언약은 강물처럼 흐르고 만남은 꽃처럼 피어나리. 그걸 이제 보니까 이번에 그 강으로부터 사색을 좀 꼼꼼히 다시 읽어보니까 선생님 꽃을 참 좋아하셨더라고요. 다른 한편으로는. 물을 제일 좋아하셨고. 그래서 이제 꽃이라는 이미지, 저게 뜻하는 은유, 저게 뭘까? 네. 저것도 한 번쯤은 이제 이런 맥락에서 생각을 좀 해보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제가 아래 증보판에 전우익 선생님이 쓴 우리 시대의 고전이라는 부분들은 우리한테 비교적 지금까지 얼마 전까지 많이 들어왔고 그래왔는데, 과연 이걸 이제 민족의 고전으로 될까? 이 부분들은 이제 우리가 좀 중요하게 생각하고, 만약 저렇다면 저때 필요한 부분들이 뭘까? 어떤 동력들이 저런 부분들을 추동시켜 나갈까? 이제 이런 부분들을 또 같이 연동해서 어쨌든 생각해보자 해서 앞머리에 이런 문제의식을 제가 좀 썼던 부분입니다. 어쨌든 신영복 선생님이 이제 작고하시니까 전체 정리 이런데 이리저리 보니까 제일 많이 인용되는 부분이 유홍준 선생님이 정리하는 방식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쭉 일련의 선생님이 출간한 그런 저작들을 나열해 놓고 그런 부분들을 체계적으로 정리하는 방식. 이제 이것도 우리한테 좀 익숙한 방식이죠. 그래서 가무로토의 사색에서 마음을 다스리고 강의에서 동양고전을 어떻게 이해할 것인가를 탐색을 거쳐서 이 사색 강의가 합쳐져서 드디어 담론이라는 부분으로 뭔가 완결지었다, 이런 어떤 형식들을 비교적 쉽게 받아들이고 또 정리를 하는 형식인데, 저는 거기에 조금 이제 반박을 하고 이제 제 문제의식들 좀 해나갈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도 제가 원래 무슨 약간 그 강연했던 것을 누가 녹취해 가지고 글로 만든 부분에 그때 다 일종의 그 당시 신영복 선생님 광팬들이었어요. 네. 그분들 앞에서 제가 그랬어요. 한 두 가지 이야기를 했는데, 예. 가무로토 사색이 중심이다. 나머지 텍스트들은 그 해설서에 가깝다. 냉정 이야기할 때, 이렇게 그 성취로 볼 때, 그 무렵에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이건 이번 담론 보면서는 더 절실히 느꼈습니다. 예. 담론은 아주 뛰어난 자기 해설서. 마치 니체가 짜라투스트라 쓰고 나중에 이 사람을 보라. 그래서 자기 어떤 이야기를 또 쭉 이야기하면서 설명해 나가는 그런 어떤 방식이 연상될 정도로. 이게 물론 이 담론을 보고 깜짝 놀란 부분들은 가무로토 사색을 새롭게 있게끔 여러 가지 면에서 또 새로운 자극을 스스로 준. 그래서 그동안에 어떤 면에서는 사색을 너무 가볍게 읽었구나 하는 느낌을 들 정도로 그런 부분들이 많았지만, 정확한 가치는 뛰어난 자기 해설서라는 부분에 가깝다 하는 부분이 어쨌든 제 생각이고, 어쨌든 이제 이 문제의식 가지고 좀 그 뒷이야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작품이라고 이야기를 이제 했습니다. 그러니까 신영복 선생님 이런 면에서는 조금 묘하지요. 네. 정확하게 가무로토 사색부터 시작해서, 가무로토 사색도 어떤 분들은 대부분 작품으로 보지 않으려는 부분도 있죠. 왜? 이건 편지 글 모음인데, 예. 그런 일상적인 양식이 어떤 그 성취가 높은 부분이지, 일종의 하나의 우리가 뛰어난 문학 작품을 비정하듯이 그때 어떤 작품만한 그런 명예를 주느냐. 근데 저는 명예를 주겠다 하는 부분이고, 아주 그것도 당당하게, 예. 그리고 저 위치를 오히려 정확히 잘 찾아주는 작업이 저는 굉장히 좀 중요하다.
그래서 어쨌든 그 점에서 시적인 것과 예술적인 것, 이 부분이, 그 다음에 선생님 본인의 표현에 따르면 인문적이라는 것이라는 것이 참 좋은데, 저 부분은 저도 좀 요즘 고민, 우리한테는 어쨌든 문사, 철, 뭐 시, 소설 이런 어쨌든 장르 부분에 굉장히 익숙해 있는데, 저런 부분들 통합해서 어떤 부분 하나의 작품으로 규명하는 우리가 부르는 방식은 없을까, 그런 적절한 대상으로 저는 어쨌든 신영복 선생님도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 면에서 제가 인상 깊게 본 게 이 늙은 재수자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통상 이야기면은 들으면은 뻥치기 이야기라고 듣죠. 들으면서 점점 가공해서 뭔가 자기 인생을 더 그럴싸하게 만드는 이 부분. 그런데 저는 이 정도의 차이지만 이건 똑같이 신영복 선생님한테 저는 적용이 된다 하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우리가 평범하게 돌아온다면 우리가 일기 쓸 때 일기 내용과 본인이 그 하루 산 것과 꼭 같습니까? 아니다 말이죠. 거기는 자기 성찰, 자기 구원이라고 하는 부분이 들어서 자기가 바라는 바 그런 삶으로 스스로를 움직여 나가듯이 신영복 선생님도 작품의 의미가 그렇고 대부분의 작품이 그렇습니다. 이게 저도 이제 뭐 자꾸 이러다 보면 길어지는데 우리 그 불화라고 통하는 황석영 선생님 한때 같이 술을 좀 많이 들고 그랬는데 이분 작품 쓴 거 보면 대부분 이 과정이에요. 이분을 한 처음에 30분 나온 게 점점 늘어나. 그래서 어떤 이야기는 내가 맨 처음 이야기 했는데 그런데 그래서 원조가 바뀌었다는데 원조가는 원래 몇 분 안 되죠. 나중에 2, 3차로 가공된 이야기가 훨씬 더 그럴싸한 이야기가 돼서 그의 원전이 돼버리는 이런 어떤 것처럼. 네. 저는 이제 이 대목이 그래서 역으로 신영복 선생님의 그런 글 성격을 잘 보여주는 대목으로 우리는 읽어낼 필요가 있다. 네. 그래서 여기서 이야기한 게 진실이라는 부분. 네. 그러니까 우리 하루에 온갖 생각들이 오가는 중에서 신영복 선생님이 글로 정제된 부분들은 본인이 그 가운데서 최대한 자기 성찰을 통해서 스스로가 드러낸 진실의 길이라고 하는 이런 각도에서 볼 필요가 있지 않느냐 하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몇 가지 이런 부분이에요. 선생님 다음면에 보면은 이때 뭐 필기부도 부족하고 무엇도 부족하고 해서 이렇게 제한적으로 이런 부분들 이제 하게 되고 또 가족한테 그렇게 뭐 자기 지금 어렵다 이런 이야기 할 수 있느냐 이런 이제 사소한 이야기를 했는데 그 부분이 있겠죠. 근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자기 정직성이라고 하는, 그래서 모든 바람직한 글의 동력은 똑같이 이런 부분에 작동되는, 그래서 자기 성찰, 자기 구원의 글쓰기가 아닌가. 예. 그래서 이 부분은 다음 면에 보면 여기저기 자연스럽게 또 피력하고 있어요. 그때 돌아가라면 못 쓰겠다고 하지. 그래서 지금 자기가 글을 잘 못 쓴다고까지 이야기를 하죠. 그때 글에 대한 자기 공력의 투여 이런 부분도 생각하면 상상 이상의 이런 부분들.
그래서 여기도 보면 재밌어요. 사마천 사기에 빗대어서 얘기해요. 지금 겸손의 표현이죠. 엄청난 책이 사기도 암기에서 나와서 썼다더라. 이제 이렇게 하면서 본인 이야기를 해요. 거기에 대해서는 비할 바 못 되지만 자기도 암기에서 이 엽서 하나하나 써서 오자 하나 없이 쓰게 됐다. 그럴 때 이제 사기는 그랬어요. 그런 풍설이라고 이야기하죠. 살짝. 예. 진짜인지 아닌지 모르는. 그래서 이런 부분의 은연중 선생님의 겸손의 표현 배후에 깔려있는 이제 이런 맥락을 읽어낸다면 아마 어쨌든 어느 작가에 못지않는 공력을 들여서 이 작품을 산출해냈다라고 저는 봐야 된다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그런 부분도 있죠. 다시 만나고 싶었다. 이건 제일 중요한 과거 가장 어둠의 그런 시절을 나중에 다시 한번 자기 스스로를 대면하고 싶다고 하는 부분들, 그걸 드러내는 부분이 바로 글이라고 하는 부분들. 그래서 이런 글의 가장 원초적인 이런 어떤 부분에 충실한 작품이 바로 가무로부터 사색이다 하는 부분들. 그래서 그 담력에서 또 인상 깊게 본 게 언제 저렇게 또 오조직 공부까지 했는지 조빈 선생님 이야기 들으셨어요? 근데 거기 보면 굉장히 인상 깊게 나오죠? 시간의 점 이야기. 그러니까 이건 이제 본인의 그 시간이 하나의 응고된 점으로 표현을 하죠. 그 시간을. 근데 이게 나중에 핀에 꽂힌 잠자리가 손으로 올려지면은 활활 하늘을 날아갈 것이라고 빗대는 이런 어떤 표현, 굉장히 문학적으로 이 부분들을 인용하면서 약간 피용하는 부분인데, 이런 속에서 바로 글의 원천에 깔려있는 이런 문제의식을 우리가 읽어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 나름대로 정리하면은 서간체 옥중문학으로 저는 좀 보고 싶다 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중요합니다. 서간문 모음이 아니라 서간체 형식을 빌린 하나의 작품이라고 하는 부분들. 이게 이제 중심이고 본령이라고 하는 부분들. 그래서 그런 형식을 활용한 옥중문학의 뛰어난 성취가 가무로부터 사색이고, 뒤이어서 이분이 나무야 나무야나 이런 데서도 기행체에서도 이제 이런 부분들을 계속해 나가는 부분들에서 보면은 바로 이 일종의 서간체 형식의 이런 부분들을 산문에 아주, 나중에 이제 그 담론에 보면 그렇게 나옵니다. 예. 아주 과거로부터 되돌려 보면은 가장 근간이 되는 산문 양식이었다고. 그래서 이건 이제 또 하나 이제 우리가 이제 규정되는 부분이 바로 이제 우리는 흔히 이제 이 형식을 보면 수필에 많이 빗대는데, 수필은 잠깐 사이에 존재했던 지금 눈앞에 존재한 부분이고, 또 우리가 대부분 알게 모르게 좀 비판적인 관점에서 그걸 들여다보는 겁니다. 더 크게 본다면은 신영복 선생님이 이제 그런 맥락의 작품으로 놔야 된다 하는 것을 제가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이건 이제 담론에 쓰여진 내용을 거기에 썼습니다. 거기서 보면 그렇게 나오죠. 당신이 여러 번에서 이런 부분을 좀 편한 대목들도 있고, 예. 또 어떤 부분에서는 자기 말을 당신의 말로 바꿔서, 예, 이런 어떤 문학적인 기법을 활용을 해가지고 자기 의견을 전달할 수도 있고, 그래서 여러모로 효용적이었다 하는 부분들. 그래서 저는 어쨌든 신영복 선생이 가장 이런 작품으로서 본령을 놓는다면은 바로 이런 서간체 형식의 산문에 있지 않느냐. 이제 이렇게 일단 첫 번째 하는 부분들을 좀 정리를 하고 싶고요. 그래서 이건 뭐 이제 다산 정량 선생의 유배지에서 보낸 편지를 아마 대부분 가장 많이 연상되는데, 여기서 나온 것은 그 대상에 대해서 전일적으로 그 편지가 몰두하고 있죠. 자기 친구나 뭐 자식들이나 자기 형안 이런데, 신영복 선생님 그 점에서는 굉장히 혼란스러워요. 이게. 그 대상하고 관계에서 보면 어떤 경우에서는 마찬가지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 편지도 있어요. 예. 그렇지만 어느 부분은 앞뒤 머리만 살짝 배치하고 나머지 본인 이야기로 돼 있고, 어떤 글은 완전히 본인 이야기로 한 엽서를 꽉 채운 부분도 있고, 예. 이제 그런 부분에서 우리는 이제 좀 정확하게 그 본령은 본인이 쓰고자 하는 그런 내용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이 가무로토 사색을 좀 정리해서 좀 바라볼 필요가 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점에서 선생님 엽서가 갖는 제한, 나중에는 이제 뭐 이제 신문 연재할 때는 또 신문의 그 매수의 제한 이런 식으로 몇 번 선생님 스스로 겸손하게 이야기하는데, 오히려 그 과정에서 드러난 대단한 그런 간결한 양식 속에 이렇게 통찰력 있는 깊은 이야기를 담아낼 수 있는 그 능력, 그게 보여지는 창조적 과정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더 적극적인 의미를 저는 좀 부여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점에서 본다면은 이번에는 좀 그런데 변화 과정도 좀 그래서 주목해서 볼 필요가 있겠다. 좀 변화가 있습니다. 문체 변화도 있고. 그래서 우리 한글 위주로는 거의 후반에 갈수록 많은 부분이 나오고, 어떨 때는 국한문 혼용체에 가깝게 가다가 한문을 아주 제한적으로 좀 활용을 하다가 그 다음에 상당히 한글 위주로 이렇게 문체가 변하는, 이건 아마 뭐 이제 더 자세히 한다면 서체의 변화라든가 이런 본인의 고민 이런 부분들하고 연관이 있으리라고 생각하는데, 그런 거 있고, 공간의 변화도 다소 느낌은. 그래서 여기서 보면 단연 정점은 대전교도소 있을 때가 정점이고, 맨 뒤에 전주교도소는 내용이나 이 표현하는 방식이 좀 가벼워지는, 좀 경쾌한 방식으로 나온 부분들은, 이제 이런 부분들은 아마 그런 그 감옥 생활 내의 변화 과정들 속에서 한 번쯤은 또 생각해 볼 필요도 있겠다는 제 개인적인 이번 읽으면서 그런 느낌은 좀 들었습니다.